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재개발 재건축 전문가 매거진 H의 재재쌤 김제경입니다. 자, 저희가 조합설립인가로부터 사업시행인가, 관리처분인가까지의 쟁점 사항들을 쭉 한 번씩 설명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관리처분인가가 나면 끝인가 라고 하면 거의 끝나긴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관리처분인가 이후로 많이들 물어보는 사항이 있는데 바로 그게 무엇이냐? 이주 철거할 때 이주비 대출이 나오느냐, 중도금 대출이 나오느냐, 이 부분을 정말 많이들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거 왜 물어볼까요? 우리가 재개발 재건축이 결국 핵심은 무엇인가요? 관리처분인가 이후로 얼마나 빠르게 이주를 하고 건축을 하느냐가 핵심 쟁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재개발 재건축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사항들, 그 전에 조합설립인가까지 얼마나 오래 걸렸는지, 사업시행인가까지 얼마나 걸렸는지, 관리처분인가까지 몇 년이 걸렸는지, 이런 것들도 물론 중요하긴 합니다. 조합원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관리처분인가 이후, 보다 더 정확하게는 이주가 개시된 이후에 얼마나 빨리 움직이느냐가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때부터 들어가는 금융비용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들어가게 되고요. 이때부터 들어가는 건축비가 정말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이주를 속도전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주비가 제때 지급이 되어야 이주 철거가 빠르게 진행이 될 수 있겠죠. 여러분들 역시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지금 재개발 조합원인데 여기에 내가 실거주를 하고 있다 라고 하면 이주 철거 시점에는 어, 내 집은 지금 이제 멸실이 됐어요. 그럼 나는 살 곳이 없잖아요. 그럼 다른 집에 전셋집이라도 얻어야 되는데 전세 보증금 낼 게 없네. 아니면 무조건 월세로 가나요? 하다못해 월세는 월세 보증금은 또 안 내나요? 돈이 없잖아요. 그렇게 된 경우에는 나 돈이 없는데 어떻게 이사 나가? 나 이사 갈 수가 없어 할 수도 있고요. 혹은 내 집은 다른 곳에 있다 라고 한다 하더라도 지금 현재 재개발, 재건축 지역에 세입자가 있겠죠. 그러면 이 전세 보증금을 빼줘야지 이 세입자도 이주를 하겠죠. 그러면 이때 현금이 없으면 투자를 못 하나요?
그러면 아무것도 안 되나요? 아니겠죠. 이때 지급을 해주는 게 바로 이주비입니다. 이 이주비 같은 경우는 조합 입장에서는 가능하면 해주려고 합니다. 왜일까요? 빨리빨리 진행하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조합에서는 잘 해주려고 하는데 문제는 정부가 눈에 불을 켜고서 쳐다보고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게 바로 대출 규제랑 같이 엮여서 움직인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일단 기본적인 엘티브이 비율을 알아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투기과열지구는 사십 퍼센트, 조정대상 지역은 오십 퍼센트, 비조정대상 지역은 칠십 퍼센트입니다. 이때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다 라고 하는 거가 시세의 사십 퍼센트를 해주는 게 아니라 조합원 감정평가 금액에서 사십 퍼센트를 해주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아무리 시세는 십억짜리라 한다 하더라도 감정평가 금액이 예를 들어 삼억이에요. 그건 삼억에 사십 퍼센트 해봤자 뭐 그냥 일억 얼마밖에 안 나오는 것이죠. 그럼 뭐 일억 얼마 가지고 이거 이주비를 어떻게 빼줘? 라고 말하시는 분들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더 웃긴 거는 이 일억 얼마조차도 안 나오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사십 퍼센트만 빌려줄 수 있도록 엘티브이를 제한해 놨잖아요. 그럼 투기과열지구에 있는 조합들은 어떤 식으로 많이들 움직이느냐? 일단 금융권에서 빌리는 거를 사십 퍼센트, 나머지 이십 퍼센트 같은 경우는 조합의 사업비 대여로 갖다가 유이자로 빌려주는 식으로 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왜냐면 조합 입장에서는 어쨌든 빠르게 이주비를 지급해주고 진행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전세 보증금을 빼주는 거는 크게 무리가 되는 경우들은 많지가 않다. 이 정도로는 이해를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쟁점 사항이 나타나겠죠. 그럼 조합에서 전세금을 빼주기 위해서 이주비를 빌려주는 것까지는 알겠어. 그런데 이게 내가 이주비 대출 자체가 안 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이 이주비가 안 나오느냐? 바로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원천적으로 이주비 대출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도 좀 더 깊게 들어가게 되면 일단은 대출 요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두실 필요가 있는데요. 대출에 대한 기준은 일단 기본적으로는 일 주택자만 대출이 나오는 게 원칙입니다. 그리고 다주택자는 일단은 대출이 안 나온다는 이야기 해드렸잖아요. 하지만 이 주택자 같은 경우는 조건부로 대출이 나올 수 있습니다. 바로 어떤 조건이냐? 다른 주택 처분 조건부로 이주비 대출, 중도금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 처분 조건부는 도대체 어떤 기간이냐?
이거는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지역 상관할 거 없이 규제지역이기만 하다라고 하면 육 개월 이내에 처분 조건부를 걸게 됩니다. 그럼 이제 깜짝 놀라게 되는 거죠. 아니, 내가 처분 조건부를 걸었을 때 육 개월 만에 처분하라고 하면 그럼 뭐 나는 어떻게 하라는 건가 할 수가 있는데, 다행히도 이때 말하는 육 개월 처분 조건이라는 게 일반적인 아파트다 라고 하면 내가 A주택을 가지고 있었을 때 B주택 취득하자마자 육 개월 내 처분인데, 근데 우리는 케이스가 약간 다르죠. A 재개발 지역을 가지고 있고 B 그냥 주택을 가지고 있다 라고 했을 때 B를 육 개월 내에 처분하겠다라고 했으면 이걸 언제로부터 처분하느냐, 이 A 재개발 지역이 나중에 준공이 나고 준공으로부터 일 년 정도 지나면 보존 등기와 이전 등기를 하거든요. 이때 이 이전 등기를 마친 시점으로부터 육 개월 내에 다른 주택을 처분하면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주 철거가 들어가려 했었을 때 처분 조건부 서약서를 적는다 라고 하면 어이씨, 이거 너무 빨리 팔아야 되는 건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그때 이주 철거로부터 준공까지 한 사 년 반 정도가 걸리게 되고요. 그리고 준공으로부터 이전 등기까지가 한 일 년 정도 걸리다 보니까 그때로부터 육 개월 뒤면 사실 처분 기간이 정말 길게 잡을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주비 대출, 중도금 대출의 핵심 포인트는 바로 무엇이냐? 일 주택자는 걱정할 게 없는데 이 주택자까지는 처분 조건부로 받을 수가 있다라는 부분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다주택자는 답이 없나요? 네, 없습니다. 그런데 이, 이런 경우들도 이주비 대출이라든지 중도금 대출을 해결하는 조합들도 있긴 있습니다. 바로 어떤 식으로 가느냐? 일단 조합 입장은 여러분들 클리어하게 생각하면 좋습니다. 이제 조합은 이주비든 중도금 대출이든 어떻게든 해주고서 사업이 빨리빨리 하는 게 중요한 집단이죠. 그냥 뭐 대출 규제다 뭐 이런 거는 정부의 정책인 것이지, 조합 같은 경우는 이주비를 더 준다 하더라도 사업만 빨리 가는 게 훨씬 더 전체 총 사업비를 생각했을 때는 이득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조합은 주고 싶은데 정부가 주질 말래 라고 하니까 아까도 뭐라고 했었나요? 투기과열지구 같은 경우는 통상 은행에서 가능한 게 사십 퍼센트지만 근데 여기에서 좀 더 조합에서 사업비로 이십 퍼센트를 갖다가 더 대여해주는 경우들도 있다라는 이야기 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이 추가적으로 대여해주는 사업비 같은 경우는 내가 이주할 시점에는 대여를 해주지만 내가 이주는 끝났어요.
그 다음에 내가 이거를 매도하려고 했었을 때 승계까지 조합에서 책임져 주지는 않죠. 왜냐? 조합에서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건 뭔가요? 빨리 이주를 시켜버리는 게 가장 핵심이잖아요. 근데 이주 다 끝났는데 그 사람의 투자까지 원활하게 하기 위한 부분까지 협조해 줄 의무는 없다 보니까 이때 승계 같은 경우는 원래 금융권에서 가능한 대출이었어는 사십 퍼센트만 승계가 되는 조합들이 대부분입니다. 자, 일단 이주비에 대한 부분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해드렸고요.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죠. 다주택자는 원래 이주비가 안 나오는 게 원칙이지만 일단 최초의 이주비 대출 자체는 조합에서 배려를 해주면 다주택자도 하게 해주는 조합도 있다라는 거지, 무조건적으로 다 해주는 거는 일단 아니다라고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중도금 대출이 사실 또 문제잖아요. 이주비는 받았어. 근데 중도금은 얄짤 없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 경우도 요즘 트렌드가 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 일명 빵빵백이라고 말하는데요. 도대체 이게 뭐가 빵빵백인가 라고 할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통상적인 재개발 재건축 조합 같은 경우는 분담 금액에 대해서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 퍼센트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주 철거가 끝나고 동호수 추첨까지 끝난 다음에 정당계약을 하려고 했었을 때 그때 계약금 십 퍼센트를 납입하게 되고요. 중도금 육십 퍼센트는 대출로 가게 됩니다. 그러고서 잔금 삼십 퍼센트는 입주할 때 잔금을 납입하면서 아파트 키를 받게 되는 구조가 되게 됩니다. 그런데 중도금 대출이 안 나오는 조합원들이 워낙 많아지다 보니까 조합 입장에서도 생각을 해보는 거죠. 아, 이걸 어떻게 할까? 뭐 사실 뭐 대출을 한다라고 해서 조합에서 그 돈을 받아가지고 뭐 당장 사업비를 쓰고 뭐 그런 게 아니거든요. 물론 그 돈이 안 들어온다라고 하면 그만큼의 대출을 더 일으켜가지고 사업비가 더 들어가는 부분들도 있긴 하지만 원활하게 조합이 추진되는 게 더 중요한데 조합 추진이 잘 안 된다라고 하면 사실 그게 더 문제다 보니까 조합에서는 머리를 쓰기 시작하죠. 그래서 나타나는 게 바로 빵빵백입니다. 바로 무엇이냐? 계약금을 영으로 해놓고요. 중도금도 영이고요. 잔금을 백 퍼센트로 가는 조합들이 요즘 많이 나타나고 있죠. 그리고 실제로 시공사 선정을 하려고 했을 때 이런 이주비라든지 중도금에 대한 쟁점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건설사에서도 우리가 이런 보증을 좀 해주겠습니다 하면서 이런 공약을 거는 시공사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근래에 시공사 선정이 된 조합들을 살펴보게 되면 중도금 조건이 빵빵 백인 경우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런 경우는 다주택자라 한다 하더라도 어, 중도금 대출에 대한 걱정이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시공사 선정을 할 때 당연히 공사비도 따져봐야 되겠고 브랜드도 따져봐야 되겠고, 그러고 아까 말했었던 것과 같이 중도금 대출했을 때 뭐 예를 들어 빵빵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같이 고려해야겠지만, 또 이주비 대출을 생각했었을 때 해당 건설사의 신용 등급이라든가 재무 건전성 등도 같이 종합적으로 판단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재쌤의 요점 정리, 이것만은 꼭 기억하자. 이주비 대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조합에서는 해주려고 하는 마인드가 너무 높다. 그래서 우리가 받으려고 했었을 때 조합이랑 커뮤니케이션이 잘 돼 있다라고 하면 잘 받을 수 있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부분들을 일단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원칙적으로는 일 주택자만 이주비 대출이 나온다. 이 주택자 같은 경우는 처분 조건부로 나온다. 근데 여기서의 처분 조건부도 나중에 아파트 다 준공이 나고 그로부터 보존 등기, 이전 등기가 끝난 다음으로부터 육 개월이기 때문에 사실 유예기간이 대단히 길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럼 다주택자라고 해서 완벽하게 포기해야 되는가? 요즘 최신 트렌드 중 하나가 일명 빵빵백 이런 조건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잘 고려해서 움직이게 되면 이주비 대출, 중도금 대출에 대해서 걱정 없이도 움직일 수 있다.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주비 대출 말고 이사를 할 때 뭔가 이사비도 지원을 받을 수 있나요?
사실 우리 이주비라든지 이사비라든지 용어는 엄격하게 구분되긴 하지만 혼용돼서 말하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근데 일단 여기에 대해서도 조금 좀 구분한다라고 하면, 일단은 이사비 자체는 어, 보통은 이제 세입자들한테 주는 게 이사비인데, 여기서 재건축 같은 경우는 아예 없고요. 재개발 같은 경우도 일정 시점, 기준 시점 전에 요건을 맞춘 세입자들만 주는 게 이사비입니다. 별개로 조합원들한테 주는 금액대들이 있는데 이거는 보통 이주 촉진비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조합에서 원만하게 이주를 독려하기 위해서 일정 시점까지 이주를 했었을 때는 몇백만 원의 지원금을 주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 좀 용어가 뭐 이주비와 이사비와 이주촉진비 이런 거는 개념들을 조금 정확하게 구분해서 알아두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예습과 복습은 철저히. 지금까지 매거진H의 재재쌤 김제경이었습니다.